내가 오늘 방송에 그 합방에 그 <laughs> 내가 트롤을 해볼게. 잠깐만, 나 이런 거 세팅도 못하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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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명아, 내가 미션 있어가지고 고마워.
어? 어? 미션 있지? 알아, 늦게 들어와도 돼. <laughs> 응? 니 저럴 줄 알았지. 쟤 저거 있는 줄 알았어, 내가. <laughs> 미션 있는 줄 알았어, 내가. <laughs> 맹, 안녕, 맹아.
여보세요? 아, 기다려주셔서 매우 대단히 감사합니다.
괜찮아, 로리도 늦는데 뭐. 다 느려, 다 느려. 내가 제일 빨라.
어떤 걸로 할 거야?
나 키보드.
아씨, 아씨, 아, 나 목, 아.
진짜 나도 놀랐네.
아,
모르는 남자 소리가 들린대.
<laughs> 아, 아니 나의 세레나데가 그렇게 무서웠구나.
<laughs>
미안해. <laughs>
너의 사랑 고백 나도 달달하게 잘 들었어. 나도 놀랐지만.
아.
나 근데 얘들아, 할 말이 있어.
어, 뭔데?
뭔데?
나 박치야.
어, 나도.
너도?
나도.
좋아. 우리 맹이만 믿고 가자.
나도 박쥐야.
어? 아니야, 이거 다 개인전이야, 얘들아.
어?
개인전이잖아.
진짜? 우리 팀전 아니야? 나 맹이만 믿으려고 했는데.
아, <laughs> 이거 개인, 이거 개인전이야.
이거 싹 다 개인전이고, 얘들아. 그리고 폴가, 폴가이즈처럼 먼저 떨어지면 관전이나 해야 됨.
어. 어! 안 돼! 스트리머에게 너무 최악이야. 나도 고개 까딱이고 싶어져. 어떻게 하는 거야?
저, 저거 그냥 방향키?
어, 아이고야. 에이. 아, 이거야, 저거야, 저거.
어, 피아노 매즈 뿌르떼.
어, 어떡해.
저거 그 입, 입 벌어지는 모양 보고 그 버튼을 누르면 돼.
어.
약간 소중대 같은 느낌이야, 소중대.
어, 소중대. 띠따보.
뚱야호, 뚱야호.
띠따보.
<laughs> 거기까지야.
뚱야호.
저기구나. 어. 우와!
빠빠빠빠 두두두두.
잠깐만. 아, 헷갈려. 나 죽고 싶지 않아.
나 죽을 것 같아.
야, 우리 죽겠다.
미안해.
응.
아, 가려.
야, 딴 사람이 이제 가렸어.
아라라라라라 두두두 두두두
잠깐만. 어떤 새끼야? 봐봐.
야, 저 위에 아이템도 가져가서 써야 돼.
봐봐봐.
두두두.
아이템이 어딨어? 나 그런 거 안 보여.
그럴 당신이 있겠냐고!
맞아, 그런 거 안 보여.
<laughs> 한번 해야 되나?
나, 나 이십이.
아, 오케이. 나 마탱. 근데 다음 화면은 어, 나만 죽었나 봐요.
야, 맹이만 죽었는데?
근데 나 관전하기에서 나와서 뭐- 관전 어떻게 하지, 나?
뭐라고? 그러면? 나 거의 아스라기 섞거리에서 살았어.
그래, 나는 세팅하고 있자.
어?
우리 근데
내년
아,
저번 세팅했던 것
초에.
싱크 안 맞춰서.
같은데.
몰라. 어, 뭔데?
Round one. Three, two, one, count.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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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예, 예. 소리 날 때마다 저 알파벳 누르면 돼.
Stop. Two singers.
어, 괜찮은 것 같아. 어? 왜 둘이 딸이야? 갑자기 둘이 딸이야. 열심히 써.
Three singers.
세 명? 미친 거 아니야?
Four, three, two, one, count.
야.
나 모르겠어. <laughs> 나 모르겠어.
<laughs> 오케이.
어, 모르겠어.
<laughs>
너무 어려워. 나 죽었어. 룰이 살았어? 그럼 내가 관객 모드 한번 해볼게.
음. 한번 해봐봐. 어, 되는지.
어, 된다. 룰이 보여. 응.
나 보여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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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
그러면 나는 루리를 지켜보는 묭이를 지켜봐야지.
아. <laughs>
<laughs> 그럼 나는 루리를 지켜보는 명장을 지켜보는 꿀명이한테 윙크해야지. 아, 우와, 쩐다.
두더지 두더지래.
아, 두더지다. <laughs>
짠짠짠짠짠짠. 오이씨.
귀엽다. 땅땅, 땅땅. 우와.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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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헤이 헤이. 헤이
<laughs> 니네 뭐 샴페인 한 잔씩 했니?
헤이 헤이 헤이.
<laughs>
헤이.
<laughs>
아, 이제 치는 거구나. 오케이, 오케이. 음을 알려주고.
아니 뭐라고?
헤이 헤이.
<laughs> 야 이거 모르겠어. 이거 어떻게 외워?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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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아 이거 어떻게 외워? 이거를 미친 거 아니야?
<laughs>
오, 어, 탈락했나봐. 나 다른 사람 카메라로 넘어갔어.
어 이건 달락이다.
어, 그래? 아, 그렇구나. 아, 오케이.
관객 모드 나가는 중.
와 까비. 이거 움직임 따라하기.
어, 움직임 따라하기. 오케이. 자, 어. 레, 네.
네, 네,
아.
에, 하나, 에,
<laughs> 아, 아.
<laughs> 어, 뭐야, 묭이 반대로 움직이고 있네.
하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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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laughs> 아.
너 반
망했어.
나,
네,
삼십 퍼센트
나,
네, 네,
곧 가겠는데?
나, 나.
네, 네, 네.
칠십삼 퍼센트?
어, 잠깐만, 묭이가 사라졌는데 죽었나 본데?
나 죽었어, 나 죽었어.
<laughs>
<laughs> 이게 뭐야?
뭐야? 잠깐만, 누, 묭이 너 뭐야?
어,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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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묭이 잘하는 거 피존 피존.
나 상어야.
아,
응, 상어.
아, 순간 묭이가 스모인 줄 알고. <laughs> 아니 아니 그러니까 약간 의심하는 눈빛으로 저 중에 누구야?
뭐라고? 뭐라고?
막 이렇게.
심한 말해.
<laughs>
화이팅!
보여줘.
그냥 아이템 처먹지 마세요, 님들.
화이팅! 절대 실수하면 한 번의 실수가 나락이야.
알았어. 아.
어, 결승전 부분 같아.
<laughs> 아니, 나 헤드뱅 돌리려고.
어, 뭐야? 야, 뭐야?
<laughs>
묭아.
음, 나가요?
아, 나가요.
네, 나가요.
오케이.
나?
반속으로 하는 묭이 실력 한번 보겠어.
나 마지막에만 반숙해.
아,
봐봐, 나 안 돼. <laughs> 어? 어?
그러게. 그냥 처음부터 반속을 하는 게 어때?
어, 하고 있어.
어, 어 먹었다 먹었다. 반속이 훨씬 잘하는데? 역시 피지컬의 묭이.
아, 깨비 하나 출 올라갔나?
오케이! 아,
아, 죽었어?
나이스!
유후.
일 등! 뭐야, 뭘까? 어?
아, 피존?
아, 이거 그거구나.
하하, 내 머리 참 동그랗구만.
<laughs> 내 머리 참 길쭉하구만.
<laughs>
어.
하나 넘어가야지.
저 머리 좌우로 흔들리는 거 진짜 개빡친다. 가만히 좀 있지.
아, 신경 쓰여. 집중하고 있어.
아! 실수했다! 어떻게 하고 있는 거야?
어? 내가 이겼는데? 쟤 죽었는데?
어! 어!
나 무슨 소주다?
쳐주지, 쳐주지.
우와, 나이스!
어? 어울리는 이미지를 찾으라고?
이게 뭐지?
아.
아, 외워, 외워야 되는 거야.
잠깐만. 착.
어, 기억이 잘 안 나는데?
뭐야? 뚜뚜.
잘한 것 같은데? 오케이.
눈치 눈치 게임.
어, 터졌어.
오케이, 확인, 확인.
오케이.
오케이, 확인. 아, 근데 이거 바로 누를 수 있을까?
나이스.
나이스.
내꺼!
맞아, 채찍.
오케이.
오케이, 확인.
네, 확인, 확인. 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우리, 우리 살았을까?
나이스! 우리 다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유후! 야, 이거 일 대일로 랩해가지고 하는 거야.
성공하려면 상대보다 높은 점수를.
일 대일씩인데, 이거.
오.
이게 뭐야?
어, 저거 묭이 아니야?
응.
노란 골무?
나야. 맞아. <laughs>
Can you fly now? Can you fly now?
Now you can fly.
아, you can fly.
어, 와!
오, 똑같네.
괜찮은데?
Now can you fly?
Now can you fly?
Now can you fly? <laughs>
아, 상태 만만치 않네.
잘하네, 명이.
와. No, fly, you fly, now you can.
You fly, you fly, now you can.
우와. 어, 우리
야, 쉽지 않네 이거.
와, <laughs> 이게 어떻게 똑같아?
똑같아. 우리 무승부야.
Now can you fly? You can fly. Fly now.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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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w you can.
Now can you fly? Can.
You can fly.
어?
<laughs> 개망했다.
<laughs> 개망했다.
아, 맹이가 죽었어.
안녕히 계세요.
왜 하필 맹이랑 난,
아, 니가 둘이 붙었어?
어, 나는 묭이랑 붙었어.
어, 나 우리 둘이 붙었어.
결승이야, 결승!
막막하지? 둘이야!
<laughs>
<laughs> 이게 뭐야?
그래야 재밌지.
왕의 명령을 최대한 재현하세요.
느리기, 돌리기, 쪼기, 쪼기.
어, 이거 비슷한 거 있었던 것 같은데, 딴 거에서.
느리기, 쪼기, 쪼기.
맞아, 이게 그 저기 그거라 그런가 봐.
내가 왕좌에 있는 거야.
알았어.
아.
<laughs>
<laughs> 먼저 탈락하고 변장하러 왔어, 알바야.
알아, 그랬구나.
<laughs>
<laughs> 웃긴데? 뭘,
어, 누가 사라졌어,
뭘,
어, 누구
누가 사라졌어?
비,
사라졌어?
누가 사라졌어, 사라졌어.
또, 뭘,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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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죽었어, 누구.
아!
아, 묭이야, 너무
나 눈도 안 감고 있어! 깜빡나! 여태까지 혼자 맨날 광탈하다가
너무 멋있다, 묭아.
올라가지 못했던 우리가 갑자기 우승을 해버렸어.
내가 계속 꼴등만 하던 내가.